어, 야 청주! 재밌었다.
할 거면 제대로 좀 해라.
아니 절대 말 잘 못해서 짧게 하는 거 아니고요. 어, 너무 재밌었어요. 근데 저는 궁금한 게 그런 게 있잖아요. 막 아이돌이나 어떤 그런 뭐 가수들은 이제 앨범을 내면 보통 이제 활동 기간이 막 한 뭐 한 뭐 두 달? 막 그렇게 좀 정해진 아, 좀 보통은 그 정도 하, 하나요?
뭐 천차만별이에요. 네. 네. 보통 뭐 이 주도 하고 사 주도 하고 팔 주도 하고 그렇죠.
아 진짜요? 뭔가 그 활동이 끝난 느낌? 막 이제 이제 좀
어.
아, 그렇죠.
콘서트 뭐 저희 첫 앨범 네.
이번 앨범의 활동은 여기가 마지막.
어, 그런 느낌인데 어, 그동안 저희 <laughs> 말이 좀 이랬나?
그렇죠.
그동안 저희 많이 사랑해 주셔서 아, 아 그동안 저희 이번 앨범 이렇게 활동하는 동안 많이 찾아와 주시고 감사합니다.
아, 맞아요, 맞아요. 이번 앨범이라고 해주세요. 그럼.
이렇게 말이 좀 이상했죠?
눈치 좀 보지 마. 그냥 해.
좀 병 걸린 <laughs> 아니
어미, 어미를 꼭, 어미 처리를 꼭, 꼭 해주세요.
네, 규형 씨 그만하세요. 네. <laughs> 너무 재밌었고 어, 이렇게 저희 활동하는 동안 많이 찾아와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또 연말에도 저희 또 새로운 또 활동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저희 지금부터 열심히 준비하고 그럴게요. 꼭 다음에 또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근데 앞에서 형들이 할 말을 다 해가 원래 이게 마지막이 제일 힘들거든요.
아니 서울대잖아.
저 졸업했어요 이미.
잘.
<laughs> 네, 아무튼
자, 이행시 청.
청, 청,
얘 잘해, 얘 잘해, 잘해, 잘해.
자,
오씨, 청주에 오니까
오행시에서 청주 콘서트 어때?
주.
청주에 오니까 어, 네.
네, 일단 이행시로 가자.
청.
하나, 둘, 셋, 청.
청. 청주에 오니까 주
하나, 둘, 셋, 주.
주.
죽이네.
잘하네.
순간순간 센스가 있어.
똑똑해.
어, 깜짝이야. 어, 진짜 순간 당황했어요. 예. 아무튼 어, 네, 서울, 대구 그리고 청주까지 진짜 리더 형이 얘기한 것처럼 진짜 이번 앨범의 참 마지막인 것 같아서 아쉽긴 한데 마지막 콘서트, 이번 앨범의 마지막 콘서트잖아요. 그래서 참 아쉽지만 저희가 그 공영 방송 촬영한 거는 다들 알고 계시죠? 곧 방영된다고 하던데 요거까지는 스포를 해도 된다고 해서 이거는 제가 스포를 하고 곧 아마 방송이 될 것 같아서 방송으로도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. 네. 그리고
그러면 저희 이제 사진 찍을까요?
좋아요.
좋습니다.
좋습니다.
네.
예.